오사카마라톤 엑스포에 도착했습니다. 와, 근데 진짜 날씨가 너무 좋아요. 진짜 오늘 뛰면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은데 하, 내일 비 오는 게 진짜 야속하다. 오늘 날씨는 너무 좋고, 저는 한국은 마라톤 엑스포 문화 같은 게 좀 잘 안 돼 있으니까 저도 엑스포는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어, 되게 좀 신기하고 놀랍기도 한데 한번 들어가서 경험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어, 앞쪽에서 여권이랑 그 참가자 큐알코드를 확인하고 들어오면 이제 자기 배번에 맞게 그 요렇게 줄이 서 있는데, 어제는 사람이 엄청 많았다고 하는데 오늘은 되게 한산합니다. 금요일은 사람이 많고 토요일은 되게 한산한 분위기입니다.
Is it okay?
가방은 짐보관 신청한 사람들은 이게 번호가 있는데 짐보관 신청 안 한 사람들은 이게 안 들어있어.
네. 아, 이, 이게 짐보관 번호예요?
어, 그, 그 baggage에다가 비닐봉지에다 이거 붙여가지고.
아, 음.
저도 했어요. 요거는 신발에다가 붙이는 태그입니다. 약간 특이하게 생겼는데, 어, 타이밍 칩.
어, 신기하다. 어, 이게 이제 우리가 쓰는 기록지.
맞아요.
음.
큼지막하게 생겼습니다.
자, 티셔츠.
어.
자, 이제 가보실까요?
네, 엑스포. 네, 디자인 진짜 예쁘다.
네, 왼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일 달리게 되는 코스가 되겠고요.
아, 네네.
네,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 위쪽에 보면은 오사카의 명물들을 삼십이 킬로미터 지점에서 좀 이렇게 제공해주고 있는데 이게 오사카 마라톤의 특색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아. 그, 흔히, 흔히 저희가 많이 봤던 그 초밥 뷔페가 있는?
어, 뷔페가, 뷔페가 저 삼십이 킬로미터 지점에 저 마이도 에이도.
형은 뭐 초밥 뷔페를 다 드실 생각인가요?
뭐 먹지 않을까요?
어, 내일 fun run 아니에요?
어, 아, fun run, 나, 나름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저도 뭐 먹으면 좋겠는데.
아,
모찌 나온답니다.
어, 뭐, 뭐 나와요?
모찌, 모찌 떡.
뭐지? 아하. 이거 뛰다가 먹으면 살에 걸리겠다, 진짜.
그냥 피니시 하면은 주는 것들이고.
와, 컵라면.
아, 피니시하면 되게 뭐랄까, 이런 데 오니까 진짜 약간 축제에 온 것 같은 그런 기분이네요. 마라톤 대회보다는 진짜 축제에 온 그런 느낌이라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 또 이제 롤링페이퍼처럼 뭐 이렇게 적게 되어 있는데, 어, 한국어도 좀 많이 보이네요. 역시 한국인들이 많이 오는 곳인 것 같습니다. 자, 미즈노 슈즈가 이렇게 있는데 와, 리벨리온 프로가 왜 이렇게 많냐?
어, 진짜 가벼워요.
아, 진짜요?
네.
시착해보면 될 것 같아요.
시착해봐도 너무 가볍고.
와, 근데 진짜 이거 힐풋 러너들은 그냥 나가 죽으라는 거 아니에요?
아, 그렇죠. 근데 뭔가 발을 땅에 디디면 자동으로 발 구르기를 해주는 정도의 그 느낌이 나더라고요.
<laughs> 네. 어, 들어왔으니까 한번 신어보겠습니다. 뒤꿈치가 너무 불안해요. 뭔가 좋긴 한데 나 좀 불안한 것 같아요. 이거 풀코스를 이거 신고 뛰면 막 착지법이 좀 바뀔 때 그때 많이 불안해질 것 같아서 저는 불어. 별로 안 좋아. 저는
아, 내일 완주를 할 수 있도록 이 부적이 같이 제공되는 겁니다.
아, 진짜요?
아, 네, 이 아저씨 설명으로는.
아, 아리 아리가또.
아리가토.
행복볼.
행복하나요?
행복합니다.
여기 어디야?
부적 방금 구입하셨는데 지금 기운이 좀 느껴지십니까?
어, 전혀 느껴지지 않고요. <laughs> 정말 받을 수 있을지는 한번. 어, 이런 게 들어있어요.
완주할 수 있도록 하나씩 먹어보겠습니다.
아, 아무거나. 아, 네. 완주해야지, 완주해야지.
완주기원합니다.
맛있습니다. 아니, 진짜 그냥
아, 카보로딩?
음, 약간 카보로딩이죠. 여기 뭐 Runner's name이라고 참가자들 이제 이름 적어놓은 곳이 있는데 어, 이런 것도 좀 많이 하고 있고, 아이고 진짜 이제 진이 빠진다. 좀 나가고 싶습니다. 엑스포 구경 끝났고 숙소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호텔 체크인하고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갑니다. 이제 마지막 식사가 될 것 같은데 여기는 오사카 신사이바시 거리를 걷고 있고 어, 사람은 되게 많네요. 근데 또 여기저기서 한국어 소리가 좀 들리기 때문에 음, 진짜 한국인들이 많이 오는 도시인 것 같긴 합니다. 그 츠루통탄? 츠루통탄은 웨이팅이 너무 길어서 일단 포기를 하고 이제 라멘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 오사카에 한국인이 많다 많다 이야기만 들었는데 진짜 너무 많아요. 이거 계속 이야기는 하고 있지만 한국인들이 진짜 많고 음, 음, 음.
아우, 진짜 완전 번화가라서 그런지 쉽지가 않네요, 밥 먹기가.
맛있게 드십시오.
아니쇼. 뭐지? 다른 사람들이랑 이렇게 밥 먹으면서 다 이렇게 다니면서 유튜브 찍으면 되게 민망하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여기는 제 유튜브 아는 사람밖에 없어가지고 너무, 너무 편해요.
음. 아,
어, 너무 편해요. 지금 라멘 다 먹고 크로와상 먹으러 와 있습니다. 아, 이게 되게 유명하다고 하던데. 어, 근데 이게 때깔도 좋은데 지금 여기 냄새가 장난이 아닙니다. 진짜 버터 향이 아주 난리가 납니다. 진짜 오늘 카보로딩 빡빡하게 하고 가는 것 같아요. <laughs> 따뜻하네. 따뜻한 생각 진짜 맛있어요. <laughs>
여기 위치 잠, 밑으로 나오나요? 밑에? 자막에.
여기 자막. 근데 제가 일본을 몰라서 자막을 잘 수가 없어. 제가 오늘 온 게 어딘지 잘 몰라요. <laughs> 오사카에 있는 크루아상 집입니다. 오사카 일 일차가 끝났습니다. 이제는 자고 일어나서 대회만 뛰면 어, 끝인데, 어, 오늘은 그 같이 간 형님들이 일본 많이 와봤고 또 그 상준이 형님은 일본어를 되게 잘하셔서 덕분에 진짜 캐리 받고 좀 편하게 하루를 보낸 것 같습니다. 어, 진짜 뭐 이 영상을 빌어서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걱정되는 건 계속 말씀드리지만 내일 날씨가 안 좋아요. 진짜 오늘은 너무 화창했는데 내일은 또 거의 오전부터 한 오후까지 계속 비가 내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중런이 되는데 이게 또 한 영상 오 도 정도? 오 도에서 비를 맞으면 너무 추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준비한 건 싱글렛 쇼츠인데 내일 또 어떻게, 어, 될지 잘 모르겠네요. 어떻게 그런 악천후를 극복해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잘 하겠지 뭐. 진짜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비를 세우면 좋겠지만 뭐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최선을 다하고 감기 안 걸리고 뭐 건강하게 완주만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해외여행의 첫 해외 마라톤 오사카 일 일차는 여기서 끝. 너무 피곤합니다.